실패랭이 예쁘죠? 이 수형이 정말 예쁘게 잡혔습니다. 이 처음에 살 때는 서너 줄기 있었거든요. 그런데 언제 이렇게 가지가 번졌는지, 아이고 정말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꽃은 이게 만개한 건지 어떤 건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거든요. 근데 제가 이제 화분 선택을 잘 못한 것 같아요. 이 안개가 꽃이 작고 하얀색이기 때문에 긴 화분에 심는 거는 잘했는데 화분이 이제 짙은 색이면 더 꽃이 돋보이겠어요. 정말 예쁘죠? 이렇게 삽목해 놓은 블루 다이아몬드에서 이렇게 꽃이 한 송이 피었습니다. 세 줄. 한 아이도 관계없습니다. 여기는 아침에 보니 두더지가 파서 제가 눌러놓고 막대기로 처음에 들어온 곳 막대기로 저렇게 쇠막대기를 박아놨습니다. 못 들어오게. 지금 얘가 하나가 물러질락 말락해서 손으로 눌러놓고 한 아이도 물러진 게 없습니다. 이렇게 저녁으로 오후 늦게 해지고 나서 물을 꼭 주었거든요. 그리고 너무 또 뜨겁고 가물 때는 아침에 조금 주고 이렇게 해서 관리를 했더니 하나도 간 거 없습니다. 노지 이렇게 심어 놓고 이렇게 그늘막이를 해 주었습니다. 노지에 삽목해 놓은 아이 중에 제가 제일 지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애가 얘입니다. 예, 하나, 둘, 잎 두 개를 잘라서 잎맥을 따라 잘라 가지고 여기다 심어놨습니다. 스트렙토카르푸스. 과연 이게 나중에 새순이 돋아날까요? 지금 해놓은 지가 한 20일, 15일, 20일 정도 됐습니다.
아르메니아의 씨앗을 잘라 놓고 이제 뿌리를 파서 뿌리 나눔으로 이제 번식을 시켜볼까 합니다. 꽃대가 올라오지만 다 파서 어제 비가 오고 땅이 촉촉해서 뿌리 나눔으로 얘들도 다 같이 뿌리 나눔으로 해 심어 놔 보겠습니다. 이거 뿌리 나눔을 하니까 잔뿌리까지 붙으면서 이렇게 잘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가지가 갈라지는 식으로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이래 가지고 위에 머리를 다 싹둑 자르고 이렇게 심어 놔 보겠습니다. 살아날지 어떨지. 오줌 네모필라도 어제 비가 와서 땅이 이제 촉촉해서 이제 모종을 옮기고, 어제 비 왔다고 이렇게 모종을 옮겨 심어 놓고 물을 안 줬더니 시들어 있습니다. 아, 여기까지 끌고 다니면서 물 주기도 힘들고 살지 어떨지 이렇게 모종을 해놨습니다. 여기에도 해놨는데 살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이 보세요. 버바스쿰이 바람에 다 넘어져서 제가 이렇게 묶어 놨습니다. 버바스쿰도 넘어져서 제가 이렇게 줄로 묶어 놨습니다. 땅 아홉 개 있는 거 한번 보세요. 키가 크고 이게 이제 그 묵은둥이에서 새 줄기가 나서 피었기 때문에 바람이 힘없이 이렇게 꺾어져 버렸나 봐요. 그래도 앞마당 쪽에 언덕에 당아욱은 넘어지지 않고 무사해서 씨앗은 받을 수 있겠어요. 다행입니다. 비바람에 그거 무성했던 이 접시꽃이 이거 뭐 만신창이가 됐습니다. 그래도 얘도 몇 줄기는 요렇게 싱싱합니다. 그래서 씨앗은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이 씨앗 떼기 전에 또 뭐 태풍이 온다든지 뭐 비바람이 쳐서 얘까지 또 망가지면 모르겠네요. 아, 바람이 여기는 너무 바람이 셉니다. 우리 집은.
잡초 뽑은 지가 며칠 안 됐는데 오늘 보니까 또 잡초가 무성해서 또 여기 잡초 뽑고, 아, 또 잡초와의 전쟁. 화단을 가꾸는 거는 잡초와의 전쟁입니다. 조그만 애를 노지에 심었더니 이렇게 잘 자랍니다. 이거 한 해 자라면은, 전에 내가 한 해 얘를 키워가지고 노지에서 키워가지고 너무 무성해서 파낸다고 고생을 했거든요. 그 정도로 얘가 잘 자랍니다. 노지에 심으면. 이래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자라면 화분으로 이제 수형 잡아서 이제 옮겨줄 겁니다. 얘 이름도 잊어버렸네. 모종 심어서 컵 둘러 씌워놨던 애 이렇게 잘 적응했습니다. 바람에 막 지그재그로 땅에 엎어져 있어서 이렇게 줄을 묶어놔, 이때 쇠막대기를 기둥을 삼아서 줄로 묶어놨더니 이렇게 예쁩니다. 제라늄도 내가 바빠서 낙엽 진 거, 뭐 꽃 진 꽃대 잘라주지도 않고 정말 뭐처럼 해가 있었거든요. 정말 막 엉망이 돼가 있었는데 오늘 이제 싹 가엽 떼고 꽃대 잘라주고 정리를 했습니다. 영양제도 이제 주고 영양제도 다 놓고 이렇게 했네요. 이렇게 얼굴이 전부 남쪽으로 휘어져 있어서 이제 얼굴 북쪽으로 주고 이제 좀 바로 서라고 이렇게 해놨습니다. 잡초가 무성해 있었는데 이제 잡초 다 뽑아주니까 내 속이 다 시원합니다. 한번 보세요.